안녕하세요, 써있습니다. 제가 역사 유튜브를 하면서 확실히 느낀 건 유독 많은 사람들이 반일 감정을 갖고 있다는 겁니다. 물론 일본의 나라를 빼앗겼었기 때문에 어느 정도 반일 감정이 있는 건 당연하다고 봅니다. 일제의 만행은 어떻게든 정당화될 수 없습니다. 하지만 냉정히 봤을 때 역사는 거의 항상 강자의 편이었고 사실 지금도 그렇습니다. 조선이 일본의 식민지가 됐던 좀 더 근본적인 원인은 조선이 약했다는 데 있습니다. 아무리 일본의 적개심을 키운다 해도 우리가 강해지는 건 아닙니다. 그보다는 일본이 강해졌던 원인을 분석하고 필요한 건 배우려는 자세가 훨씬 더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는 일본이 어떻게 단기간에 부국강병을 이뤘는지, 그리고 왜 조선을 병합하려 했는지를 최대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흔히 우리는 메이지 유신으로 일본이 단번에 근대화에 성공했다고 막연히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일본이 그보다 훨씬 전부터 근대화로 나아갈 토대를 닦고 있었다는 건 잘 알려지지 않은 사실입니다. 일본은 은광을 개발한 십육 세기서부터 본격적인 경제 발전을 이뤘습니다. 일본은 한때 전세계 은 생산량의 삼분의 일에 달했을 정도로 엄청난 양의 은을 생산했습니다. 일본이 갑자기 많은 양의 은을 생산할 수 있었던 것은 납과 은을 분리하는 기술인 연은 분리법 덕분이었습니다. 흥미롭게도 연은 분리법이 최초로 개발된 곳은 일본이 아니라 조선이었습니다. 이후 조선으로부터 연은 분리법을 전수받아 큰 부를 쌓은 일본은 명나라와 서양으로부터 많은 선진 문물을 들여올 수 있었습니다. 일본이 조총을 구입할 수 있었던 것도 은 덕분이었고, 나아가 조선과의 전쟁에서 투입된 막대한 군자금도 은이 있어 가능했습니다. 하지만 연은 분리법을 최초로 개발한 조선은 은이 사치를 조장한다는 어이없는 이유로 은광을 폐쇄하는 결정을 내렸습니다. 천육백삼십구 년 일본도 쇄국 정책을 택하면서 외국과의 접촉을 제한했지만 그렇다고 일본이 다른 나라와의 교류를 완전히 끊은 건 아니었습니다. 예외적으로 네덜란드에는 교역을 허락했는데 네덜란드가 기독교를 포교하지 않는다는 조건이 붙었습니다. 네덜란드인들을 통해 일본은 제한적으로나마 서양 세계에 대한 호기심을 만족시킬 수 있었습니다. 일본에서는 네덜란드로부터 전해진 정보와 지식을 연구하는 학문인 난학이 발전했는데, 난학자들은 이후 일본에서 근대화와 메이지 유신이 성공할 수 있었던 토대를 제공했습니다. 하지만 일본은 오랫동안 봉건제도라는 전근대적인 사회체제를 유지하고 있었습니다. 임진왜란이 끝나고 일본에서는 도쿠가와 이에야스가 권력을 차지했는데 이것이 도쿠가와 막부의 시작이었습니다. 이때부터 도쿠가와 가문이 일본의 일인자인 쇼군 자리를 세습했는데 오늘날 도쿄인 에도를 근거지로 하고 있어서 도쿠가와 정권을 에도 막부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쇼군은 일본의 모든 실권을 장악하고 있었기 때문에 왕과 다름이 없었습니다. 명목상 일본의 왕은 교토에 있는 천황이었습니다. 하지만 천황이라는 자리는 상징성만 가졌을 뿐 아무런 실권이 없었습니다. 이름뿐인 천황이 명맥을 유지할 수 있었던 것은 일본의 통치권이 쇼군에게 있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에도 막부는 전국을 번이라고 불리는 이백육십여 개의 지역으로 나눴고 각 번은 다이묘라고 불리는 영주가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이 번들은 어느 정도 자치권이 인정되는 봉건국가의 형태를 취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언제든지 반란의 위험이 있었지만 도쿠가와 막부의 효과적인 감시체계로 인해 실제로 반란이 일어나는 일은 거의 없었습니다. 에도 막부의 강력한 통치하에 일본은 약 이백오십 년간 풍요를 누렸습니다. 농업 생산력의 발전으로 일본의 인구는 천만에서 세 배가 넘는 삼천만으로 불어났고 문화와 사회 다방면에서 큰 발전을 이뤘습니다. 천칠백십구 년 조선통신사로 일본을 다녀온 신유한은 일본에 대해 이렇게 묘사했습니다. 하늘에는 달빛이 그리고 땅에서는 등불이 끝없이 이어져 수십 리 반길을 가면서 천만 가지 기이한 광경을 볼 수 있었다. 모두 세상에서 일찍이 보던 것이 아니오 황홀하기가 그지없었다. 이렇게 보면 에도 막부는 어느 정도 성공한 정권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십구 세기가 되자 서구 열강이 서서히 일본을 위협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미 러시아인들이 북쪽 홋카이도를 넘보고 있었고 남쪽에서는 신식화기로 무장한 영국군이 청나라군을 격파했다는 충격적인 소식이 들려왔습니다. 증기선을 앞세운 서구 열강이 일본을 공격한다면 아무리 막부라 할지라도 승리를 장담할 수 없었습니다. 이미 쇄국 정책과 막부를 중심으로 한 봉건 체제는 시대의 흐름을 역행하는 것으로 인식됐습니다. 이때 행동에 나선 무리가 바로 사무라이들이었습니다. 각 번의 다이묘들은 여러 명의 사무라이들을 고용하고 있었는데 이들은 일본 인구의 약 칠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었습니다. 다이묘로부터 안정적인 봉급을 받고는 있었지만 아무래도 사무라이들은 전쟁에서 존재 이유를 찾는 무사 계급이었습니다. 그런데 몇백 년간 평화가 유지되자 이들이 출세할 수 있는 길이 막혀버린 것이었습니다. 게다가 급격한 인플레이션으로 이들이 받는 실질적 봉급 수준은 예전만 못했습니다. 당연히 사무라이들의 불만은 쌓여만 갔습니다. 그러던 중 십팔 세기 말부터 사무라이들 사이에는 유학이 보급되기 시작했습니다. 이른바 독서하는 사무라이가 된 것이었습니다. 이 새로운 유형의 사무라이는 학교에 다니면서 유학을 배웠고 어떤 주제에 대해 격렬한 토론을 펼치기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이들은 자연스럽게 정치에 관심을 갖게 됩니다. 실제로 일본의 근대화를 주도한 요시다쇼인, 사카모토료마, 사이고다카모리, 그리고 오쿠보 도시미치가 모두 사무라이 계급이었습니다. 그리고 이들 중 가장 먼저 언급할 인물은 요시다쇼인입니다. 천팔백삼십 년 요시다쇼인이 조슈번의 하급무사 집안에서 태어났습니다. 조슈번은 사스마번과 함께 메이지 유신을 이끈 양대 세력이었습니다. 참고로 우리한테도 잘 알려진 이토 히로부미와 아베 신조 전 총리도 조슈번 출신이었는데 이들은 모두 지금 언급할 요시다쇼인의 사상에 큰 영향을 받았습니다. 쇼인은 열 살 때 벌써 어른들 앞에서 강의를 했을 정도로 소문난 신동이었습니다. 무사 출신이었던 쇼인은 원래 군사학을 공부했었지만 그는 차츰 서양 서적과 양학에 더 많은 관심을 기울였습니다. 요시다쇼인이 열아홉 살 때 쓴 글을 읽어보면 그가 이미 서양 열강의 움직임을 정확히 포착하고 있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지금은 프랑스, 영국 두 오랑캐가 세월이 지나면서 서남쪽에서 동북으로 진출해오는 형세다. 이미 영국은 인도를 취했고 오스트레일리아를 개척했으며 수마트라를 점거했다. 최근에는 청나라를 어지럽힐 정도의 형세가 되었고 두 오랑캐가 류코와 조선에 상륙하여 무법을 행하기도 했다. 또 러시아는 북쪽으로부터 우리 영토를 압박하는 형세다. 일본을 가운데 두고 서양 오랑캐들이 포위한 형세가 되었으니 침략하려는 간사한 의도가 있을 것이다. 양학에 심취했던 쇼인은 그 후 전국을 돌아다니면서 최대한 서양 문물을 접했습니다. 요시다 쇼인은 바깥 세상이 너무 궁금했던 나머지 해외 도항을 계획하기도 했습니다. 이때 그는 배를 타고 무작정 망망대해로 나가면 어떻게든 중국 상하이에 표류할 거라고 생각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다행인지 불행인지 쇼인은 이 무모한 계획을 실행에 옮기지는 않았습니다. 천팔백오십삼 년 쇼인은 에도에 있었는데 그곳에서 그는 자기 인생을 송두리째 바꿀 경험을 하게 됩니다. 그가 에도에 도착하고 이틀 뒤인 칠월 팔일 미국의 페리 제독이 함대를 이끌고 에도의 모습을 드러낸 것이었습니다. 공교롭게도 같은 시간 사카모토 료마와 이토 히로부미도 번의 명령으로 에도에 머물고 있었습니다. 페리 제독의 흑서는 일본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당시 일본은 해군이 전무한 상태였을 뿐만 아니라 대형 상선조차 없는 상태였습니다. 여러 번들이 대형 선박을 갖게 되면 서로 연합해 막부에 대항할 수 있었고 외국과도 자유롭게 무역활동을 펼칠 거라는 우려 때문이었습니다. 하지만 그로 인해 일본은 외국 함대의 침략에 속수무책이었습니다. 게다가 수도 에도는 만 깊숙이 위치한 항구여서 소수의 서양 선박으로도 에도를 완전히 봉쇄할 수 있었습니다. 에도에 상륙한 페리는 막부에 국교를 맺을 것을 요구했습니다. 막부가 결정을 망설이자 페리는 이듬해인 천팔백오십사 년 더 큰 함대를 이끌고 다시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막부는 결국 페리의 요구대로 미일 화친 조약을 맺었습니다. 일본이 수백 년간 이어진 쇄국을 깨고 마침내 개국한 것이었습니다. 곧이어 네덜란드, 러시아, 영국, 프랑스도 일본과 통상조약을 체결하게 됩니다. 이 사건으로 막부의 무능이 적나라하게 드러났고 막부에 저항하는 세력들도 본격적인 활동을 시작했습니다. 한편 호기심 많은 청년이었던 요시다 쇼인은 무작정 어선을 훔쳐타고 미국 함선을 향해 노를 젓고 있었습니다. 직접 페리를 설득해 미국으로 도항할 생각이었습니다. 간신히 미국 포아탄호에 승선한 쇼인은 통역 윌리엄스에게 미국을 방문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전달했습니다. 하지만 문제거리를 만들고 싶지 않았던 미국은 쇼인의 요청을 거절했습니다. 도항에 실패하자 곧바로 자수한 쇼인은 조슈번으로 호송돼 감옥에 갇히게 됩니다. 감옥에서 쇼인은 독서에 매진했습니다. 그 후 삼 년간 그는 무려 천오백 권의 책을 독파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쇼인은 죄수들을 상대로 맹자를 가르치기 시작했는데 이때부터 그를 흠모하는 많은 젊은이들이 그의 곁으로 모여들게 됩니다. 요시다 쇼인의 제자들 중 많은 인물이 이후 메이지 정부의 내각을 구성하게 되는데 대표적인 인물이 바로 이토 히로부미였습니다.
요시다쇼인은 자신의 지식을 일방적으로 주입하는 대신에 제자들과 함께 자유롭게 토론하는 방식을 즐겼다고 합니다. 쇼인은 그의 저술에서 일본도 해외로 팽창해야 한다고 주장했습니다. 세계는 몇몇 강대국이 약소국을 잡아먹는 약육강식의 체계이기 때문에 일본도 나서서 해외로 팽창하지 않는다면 일본 또한 강대국이 잡아먹힐 거라는 논리였습니다. 요시다쇼인 이전에는 사토 노부히로라는 인물이 적극적으로 해외 팽창론을 주장했었는데 그의 사상의 중심에는 일본의 민족주의가 있었습니다. 그는 일본이 위험을 떨쳐 버러지 같은 오랑캐를 정벌한다면 세계를 통일하는 것도 꿈이 아니라고 설파했습니다. 그의 극단적인 민족주의 사상은 당시에는 호응을 얻지 못했지만 이후 천구백삼십 년대 군국주의자들에게 큰 영향을 끼치게 됩니다. 요시다쇼인도 일본의 해외 진출을 주장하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홋카이도를 개간해서 여러 다이묘들에게 나눠주고 틈을 봐서 캄차카, 오호츠크를 탈취하고 류큐도 복속시켜야 한다. 또 조선을 옛날과 마찬가지로 공납하도록 촉구하고 북으로는 만주의 땅을 빼앗고 남으로는 대만과 필리핀의 여러 섬들을 우리 수중에 넣어야 한다. 조선은 옛날에는 일본의 신하에 속했지만 지금은 좀 거들먹거리고 있다. 그 점을 분명히 밝히고 원래대로 바로잡을 필요가 있다. 오스트레일리아는 일본의 남쪽에 있는데 영국이 이곳에서 개간하고 있는 땅은 겨우 그 십분의 일에 불과하다. 만약 일본이 이곳을 손에 넣는다면 큰 이익이 될 것이다. 당시로서는 황당하기 그지없는 말이었지만 머지않은 미래의 일본은 요시다쇼인이 앞에서 언급한 거의 모든 지역에 진출하게 됩니다. 흥미로운 건 요시다쇼인이 해외 팽창을 하기 위한 발판으로 다케시마를 지목했다는 겁니다. 그 시대 일본에서 다케시마는 독도가 아닌 울릉도를 지칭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일본의 군사력으로는 오스트레일리아는커녕 울릉도도 그림의 떡이었습니다. 그래서 쇼인은 다음과 같은 방책을 제시했습니다. 크게 통상을 열어 선박을 늘리고 물자를 늘려 무역을 장려해야 한다. 무역이 점점 활발하게 되면 곧 군함을 만들 수 있다. 이렇게 되면 유럽, 미국도 멀다고 이르지 못할 것이었고 조선 만주는 말할 필요도 없다. 다시 말해 쇄국 정책을 버리고 부국 강병의 노선을 택하자는 말이었습니다. 그리고 쇼인이 지적한 대로 일본이 강해지기 위해 가장 시급한 것은 해군이었습니다. 실제로 흑선 사건에 큰 충격을 받은 일본은 여러 루트를 통해 외국의 증기선을 사들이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페리가 일본을 떠난 지 단 일 년 만인 천팔백오십오 년 일본은 자체적으로 최초의 증기선인 운코마루를 건조했습니다. 놀라운 점은 이 증기선을 건조한 곳이 중앙정부인 막부가 아니라 사스마번이었다는 사실입니다. 앞에서도 언급했지만 사스마번은 앞으로 조슈번과 함께 메이지 유신을 주도하게 됩니다. 사스마번은 오늘날의 오키나와인 류큐를 지배하고 있었는데 류큐는 이전부터 중국과 일본 사이에서 활발한 중개무역을 하고 있었습니다. 사스마는 류큐를 통해 막대한 부를 축적할 수 있었고 무역활동으로 접하는 서양 문물에 대해서도 개방적이었습니다.
가장 먼저 증기선을 건조할 수 있었던 것도 난학을 연구하면서 이미 상당 수준의 기술력을 보유했기 때문이었습니다. 결국 사스마는 막부마저 위협할 정도의 강력한 세력으로 성장하게 됩니다. 한편 막부는 천황이 허가하지도 않았는데 미국과 통상조약을 맺었다는 이유로 여론의 비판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자 막부 최고직에 오른 이 나오스케가 반대파를 무자비하게 탄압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때 요시다 쇼인도 과격분자로 찍혀 에도로 소환됐습니다. 막부에서는 쇼인을 취조하기 시작했는데 원래대로라면 귀양 정도의 가벼운 처벌로 끝날 예정이었습니다. 그런데 무슨 이유에서였는지 쇼인은 묻지도 않은 암살 계획까지 술술 자백해버립니다. 결국 그는 사형 판결을 받고 천팔백오십구 년 시월 이십칠일 형장의 이슬로 사라졌습니다. 그의 나이 스물아홉이었습니다. 요시다 쇼인은 후대 많은 일본인들의 사상적 기반을 마련했지만 본인의 사상을 실행에 옮기지는 못했습니다. 하지만 몸소 뛰면서 일본의 운명을 바꿔버린 인물이 있었으니 그는 바로 사카모토 료마였습니다.